가장 특별한 약속의 선물, 예수님. 아주 오래전 하나님은 아브라함이라는 할아버지에게 아주 특별한 약속을 하셨어요. 너의 자손을 통해 온 세상에 복을 줄 거란다. 아브라함은 밤하늘의 별을 보며 그 약속을 믿었지요. 이 약속은 대를 이어 전해지는 보물 같은 이야기가 되었답니다. 시간이 흘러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 용감하고 노래를 잘하는 다윗 왕이 태어났어요. 하나님은 다윗에게도 약속하셨지요. 네 자손 중에서 영원한 왕이 나올 것이다. 다윗은 하프를 연주하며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날을 기다렸어요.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그리고 그 후로도 아주 오랜 시간이 흘렀어요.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의 할아버지를 거쳐 하나님의 약속은 금사슬처럼 길게 이어졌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 약속의 주인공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드디어 다윗 왕의 자손 중에 요셉이라는 착한 청년이 살게 되었어요. 요셉은 나무로 물건을 만드는 목수였지요. 그는 마리아라는 아름다운 여인과 결혼하기로 약속한 사이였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요셉은 깜짝 놀랄 소식을 들었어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는 거예요. 요셉은 마음이 복잡해졌어요. 어떻게 된 일일까? 마리아를 조용히 보내주어야 할까? 요셉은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고민하던 요셉이 잠이 들었을 때였어요. 갑자기 주위가 환해지더니 하나님의 천사가 요셉의 꿈속에 나타났어요. 천사는 반짝이는 빛을 내뿜으며 요셉에게 다정하게 말을 건넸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무서워하지 마렴. 마리아가 가진 아기는 성령으로 된 아주 특별한 아기란다. 하나님이 보내신 소중한 생명이지. 천사의 목소리는 따뜻하고 힘이 넘쳤어요. 아들이 태어나면 이름을 예수라고 지어라. 그분은 백성들을 죄에서 구해내실 분이란다. 천사는 또 다른 이름도 알려주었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신다는 뜻이지. 꿈에서 깬 요셉은 더 이상 고민하지 않았어요. 그는 천사가 말한 대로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했지요. 두 사람은 하나님이 보내주실 아기를 기다리며 정성껏 준비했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어서 오세요. 드디어 보드라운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어요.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하신 약속이 드디어 지켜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 요셉과 마리아는 아기 예수님을 품에 안고 행복하게 웃었답니다. 온 세상에 가장 큰 사랑의 선물이 도착한 날이었어요.